환급되는 거는 계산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매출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는 게 아니라 경비까지 뺀 순이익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게 되고요. 순이익이 모인 것들이 종합소득 금액이라고 하는 거고요. 그 금액이 과세표준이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과세표준에다가 세율을 곱하는 거지 매출에다가 세금을 곱하는 건 아니에요. 여기서 또 하나 알고 가야 될 거는 누진세라는 건데요. 세율이 뭐 6에서 45%라고 정해져 있잖아요. 순이익이 45라고 하는 거는 차근차근 쌓아오는 건데요. 1,400만 원까지는 6%로 세금을 매겨요. 그다음 1,400만 원 넘는 금액부터 5천만 원까지 15%의 세율로 세금을 매겨요. 낮은 세율을 적용하는 구간도 있고 그 다음 세율을 적용하는 구간도 있고 이렇게 구간을 계속해서 쌓아가는 걸 누진세라고 하거든요. 5천을 넘는 금액에 대해서만 24%로 세금을 매기기 때문에 상관없어요. 조금 넘는 금액에 대해서만 다른 세율이 적용되는구나 생각하시면 돼요.